자, 팔 번 다음 중 자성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성체 자주 나오는 문제고요. Fe, Ni, Co 등은 상자성체에 해당한다. 여기 잘못됐죠? 예, 강자성체입니다. 영구자석의 재료는 잔류자기와 보자력이 커야 한다. 이거 맞는 얘기죠? 예, 이 번이 답이네요. 강자성체는 인접 영구 쌍극자 규칙성 없이 배열된 게 아니라 규칙성 있게 배열된 거고요. 사 번 전자석은 히스테리 곡선 면적이 이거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핵심적인 개념들이 여러 가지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기억을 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고, 각각의 요소들에서 문제를 따로따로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포지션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지금 옳지 않은 부분들, 옳은 부분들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일 번은 지금 옳지 않은 설명이니까 옳은 설명을 말한 거고요. 이 번은 옳은, 어, 지금 옳은 설명이죠. 예. 잔류자기와 보자기가 커야 한다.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이 예, 커야 한다. 이 영구자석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전자석은 작아야 된다. 작아야 된다. 그게 이제 특징이고요. 그래서 어, 지금 그림을 에, 보시면 지금 이제 가느다랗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에, 전자석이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가느다란 것, 넓은 면적이 영구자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돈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전자석에서 히스테리 면적이 작지만 잘 보시면 지금 이제 지금 세로축으로 많이 올라가 있어요. 자석 밀도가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자화력은 작은 대신에 자석 밀도는 커야 한다. 이게 바로 전자석의 특징이라는 얘기예요. 영구자석은 뭐 이것도 어느 정도 크고 이것도 어느 정도 크고 일단 면적이 이제 커야 되니까. 근데 전자석은 자석 밀도가 커야 된다. 히스테리시스 면적이 작은 대신에 자석 밀도는 커야 된다. 이게 바로 쉽게 놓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숙지를 해야 됩니다.